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 에프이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삼백육십 오디오 사운드 기능으로 몰입감 넘치는 음악 감상과 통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터치버튼과 음성인식 플랫폼 빅스비를 통해 간편한 조작이 가능하며 오토 스위치와 개별 페어링, 멀티 연결 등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방수 등급 아이피 오십사로 일상생활 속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 시간이 짧아 급속 충전으로 빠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기능으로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이 제품은 갤럭시 버즈 시리즈 중에서도 특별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